짠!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제가 선물 받은 건데요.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도 되나 안 해도 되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일단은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선물만 소개를 할까 생각합니다. 이 멀로 5개 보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제가 멀로를 정말 이제는 둘 데가 없답니다. <laughs> 둘 데가 없어요, 이제는. 전번에 제가 드린 것도 있고 해서, 야, 그래도 이렇게 또 주셨으니까 자리를 또 마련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한 분은 요 프라다를 주셨어요. 이게 제가 찜을 하려고 했어요. 찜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오는 줄 몰랐어요. 이 진짜 됐다. 제 손도 큰데 이게 됐다 크잖아요. 프라다 지금 엄청 커요. <laughs> 그리고 이걸 찜을 했는데 제가 찜해서 속도가 늦어가지고 졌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양보해 주신 거예요. 근데 프라다가 이 꽃대가 엄청 말랐는데도 질기더라고요. 제가 꽃대 빼다가 벌써 또 상처를 이렇게 냈답니다. 아, 진짜. 그래가지고 이거를 양보를 해주셨으면 되는데 선물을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미안하게 됐어요, 진짜. 그리고 또 한 분은 이렇게 화이트 샴페인하고 퍼플 샴페인을, 이 퍼플 샴페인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퍼플 샴페인이 얘거든요. 근데 제가 이 퍼플 샴페인이 아, 못났다 막 이렇게 구박했던 애인데 이렇게 새로 온 애하고 비교를 하니까 얘 퍼플 샴페인이 예뻐지고 있는 거였어요. <laughs> 그래서 얘하고 얘를 둘이를 같이 한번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얘 제가 생각한 퍼플은 여기 보랏빛이 많이 나는 퍼플을 생각했는데 제 거는 지금 붉은빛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너무 피멍 깨멍이 많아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게 진짜 퍼플이 맞나 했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각진 모습이 조금 나오고 있고, 이 아이하고 비교해 보면 얘가 되게 많이 나이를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도 올여름에 그리대에서 정말 많이 달궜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잎장이 그렇게 뭐 통실통실한 건 아니에요. 본래 이렇게 잎장이 안 통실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 두 개가 같은 퍼플이라고 그러니까 한번 비교해 가면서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아, 이거 선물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인사로만 들을게요. <laughs> 그리고 진짜 제가 이렇게 둘 데가 없어요. 이제는 정말 아리엘의 모습이랍니다. 이게 봄에는 약간 인디안 핑크처럼 연하게 들어와 가지고 참 안 이쁘다 했는데 가을 되니까 얘가 아주 다른 새로운 색감을 보여주네요. 그래서 여기서 더 빨개지고 피멍도 들고 빨개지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연한 편이랍니다. 아리엘이고요. 여기는 해돋이. 그 쭈삣쭈삣한 해돋이가 햇빛에 많이 달구면 이렇게 똥실똥실 빨간 해처럼 변한답니다. 지금 얘가 빨간 물감이 많이 든 게 아니에요. 속에까지 나중에 이렇게 빨갛게 되면 정말 우리가 일출 볼 때 그 빨간 해처럼 그렇게 바뀐답니다. 이게 해돋이랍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작은 외두만 있어서 큰 거는 진짜 정말 크게 외두를 키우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게 해돋이입니다. 그리고 드라큘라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와, 드라큘라 빛감 짱이에요, 짱. 진짜 작은 애벌레 같지 않아요? <laughs> 너무 귀여운 드라큘라. 지금 여기도 드라큘라거든요. 쌩얼인데요. 진짜 빛감이 선홍빛으로 들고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홍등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와, 홍등 여름 내내 얼마나 안 이쁜지 다 아시죠? 근데 지금 이렇게 홍등이 색감을 이제 살짝 보이고 있어요. 예뻐지기 시작한답니다. 얘가 솔루치아예요. 솔루치아가 태경맘님 댁의 솔루치아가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 솔루치아 따라서 이렇게 외두를 사고 싶었는데 외두가 없어가지고 쌍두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이제 빛감을 잘 올리기 시작하네요. 얘도 정말 여름에 와가지고 그 뜨거운 여름을 잘 보냈답니다. 예쁜 솔루치아. 오늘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이슬이 내렸다고 막 하시던데 <laughs> 안개가 막 끼면 이슬이 막 앉잖아요. 남편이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밖에 안개 꼈다, 이슬 내렸는지 봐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서 봤더니 여기는 제 집이 8층이거든요. 높아서 이슬이 여기까지 도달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슬을 기다립니다. 그래도 한 번은 오겠지요. 아, 오늘 그 루루님인가 하고 수수님 그 영상 보면 이슬 앉았다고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부러웠어요. 저는 이렇게 그 안개 분사 같은 건 안 해요. 안 하지만 자연 이슬이 내리기를 <laughs> 기다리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슬 너무 기다리는데 이슬이 안 온답니다. 이슬이 오면 제가 뭘로 근접 그 영상하고 이런 백장미 같은 이런 아이 영상을 꼭 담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제가 작년에 한번 담았었는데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근접으로 담으면 이슬이 진짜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게 너무너무 예뻤어요. 근데 빨리 담아야 돼요. 이슬은 금방 사라지니까요. 저번에 물꽂이 해가지고 뿌리 내린 이게 왈츠라는 아이거든요. 왈츠. 이 아이를 완전 짱짱하게 뿌리 내려서 지금 이렇게 그리대에 개별 차광을 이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내놨답니다. 지금 이제 물드는 계절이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밤에, 특히 밤에 노숙시키기 위해서 내놨답니다. 얘는 이제 완전히 빨갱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빨갱이란 말 쓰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되어가고 있고요. 아, 뜨겁다. 지금 이제 차광을 제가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이러다가 태우는 거 아닌가 걱정도 하지만 햇살이 너무너무 <laughs> 요즘은 부족해 가지고 그냥 차광 없이 타면 뭐 내년 봄에 또 자라서 없애면 되니까 그냥 그대로 둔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햇살이 뜨거운 날은요, 또 그리대가 한 30도가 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밤에 기온이 10몇 도로 떨어지면 다육이 빛감이 엄청 급속도로 물이 들죠. 그래서 노숙하는 아이들의 장점은 밤낮 기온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 그래도 낮에 햇볕이 이렇게 따글따글 받아야 밤 기온에 더 예뻐진답니다. 이렇게 지금 예뻐지고 있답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이렇게 화상을 낸답니다. 뭐 끝장 합상 있는 거 뭐 저는 늘 다반사라 그렇게 크게 신경은 안 쓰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고운 얼굴에 화상을 입으면 잠깐 속이 또 상하고 그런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얼마 전에 제가 이쁘지 않게 물들었다는 아이인데요. 며칠 지났다고 완전히 이제 색감이 달라지고 있답니다. 아주 그냥 빗물 먹고 통통하면서 색감이 다른 느낌으로 지금 바뀌고 있답니다.
애들이 색감이 빠졌나? 왜 빠져 보이죠, 색감이? 지금 이 자리 아이하고 자리 바꿈을 해가지고 지금 요 아이가 옆에 아이하고 다르죠. 이 옆에 아이보다 얘가 청춘이랍니다. 덜 무겁고 색감이 덜 난 거예요. 그래서 이 모습에서 지금 이렇게 바뀌려면 한 계절이 더 있어야 돼요. 정말 색감 예쁜데 표현할 수가 없다는. 그래서 얘도 지금 이런 아이들도 내년 봄에 아마 더 예뻐질 아이들인 것 같아요. 얘가 작년 봄에 이뻐지기 시작해가지고 작년 가을에 되게 예뻤었는데 지금 이제 아마 10월 11일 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지금도 예쁜데 더 예뻐지면 얼만큼 예뻐진다는 거니. 그래서 오늘 멀로들도 잠시 돌아보고요. 이런 아이들하고 이 아이들 통통하니 너무 예쁘죠. 지금 요 멤버들이 같이 온 멤버들이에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여기 누가 이 화분을 보고 <laughs> 메추리알 화분이라고. <laughs> 메추리알. <laughs> 진짜 그러고 보니 메추리알 닮았네요. <laughs> 다이소에서 <laughs> 1,000원 줬나? <laughs> 요새는 이 화분이 없더라고요. <laughs> 메추리알 화분이었습니다. 여기는 얼마 전에 식재해 놓은 아이들. 진짜 이런 아이들이 3,000원 한다는 게 너무 기쁨이에요. 기쁨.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잠시 보여드렸고요. 햇빛이 간만에 좋은데 주말에 또 비가 또 많이 오는 <laughs> 맨날 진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비가 이렇게 오니까 햇빛 보는 시간이 너무 적어요, 애들이. 햇빛을 많이 봐야 이렇게 따글따글 짤뚱짤뚱 하고 애들이 다져질 텐데 자꾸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자라려고 해요, 애들이. 네, 주말 맞이해서 잘 보내시고요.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집집마다 즐거울 다육생활입니다. 감사합니다.